안녕하세요. Goldenlucky 여사의 크리스마스. 오늘은 그 말이 많았던 엘리자베스 아덴 에잇 아워스 요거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승무원이 어, 너무 좋아서 여덟 통 아홉 통 썼다. 그리고 다른 크림들 막 다 찾아보고 또다시 돌아와서 이걸 썼다 해서 아 이게 진짜 좋은가 싶어가지고 제가 써봤거든요. 근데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황이에요. 가격도 저렴한 게 아닌데 잠깐만요. 어떠냐면 저 그 점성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빨간색으로. 이게 뭐냐면 이게 에잇 아워스 동안 여덟 시간 동안 피부를 보습을 주고 장벽을 쌓아주는 거예요. 얘가. 그런 거, 그런 거 같더라고요. 제품명은 이렇게 좋다고 좋다고 아 너무 좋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과감하게 또 샀잖아요. 승무원이 좋다고 하니까 또 면세점에 있는 것 중에 좋은 거라고 하니까 샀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발릴 때 이렇게 발리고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굉장히 나빠, 기분이 나쁘고 이게 어, 어, 어떠냐면 피부는 확실히 노화되지 않게 주름을 잡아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잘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묻으니까 얼굴이 끈적끈적해가지고 비계 묻으니까 이걸 바르고 어떻게 화장을 하지? 이걸 이렇게 기름지게 바르고 나면요, 그 다음에 화장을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화장 베이스로 쓰기도 애매하고 지금 제가 이거 닦아가지고 얼굴에다가 조금씩 바르고 있거든요. 좀 약간 그 주름이 생길 만한 곳에다가 조금씩 손에 들어서 바르는데 이렇게 하면 주름이 지는 것은 확실히 방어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다음이 문제라니까요. 바르고 나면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불에 다 묻는데 어떻게 자요? 색깔이 약간 빨간 기운이 얼굴에, 얼굴에 티가 나고요. 이 색상이 티가 나고 오히려 얘를 그 향기도 되게 안 좋아요. 향기도. 향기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 맡았을 때는 약간 역겨운, 역겨운 향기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 처음에 너무 사실 진짜 실망했어요. 어떻게 이거를 추천하지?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샀으니까 어떤 식으로 써야 되잖아요. 계속 쳐다만 보고 있다가 입술에 입술에 립밤처럼 립글로즈로 쓰면은 그래도 그나마 쓸 수 있는, 그리고 잘 때 이렇게 주름이 생길 만한 걸 그게 부분적으로만 표적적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표적적으로 조금씩 덜어가지고 바르는 용도로밖에 쓸 수가 없어요. 이게 다시는 안 살 것 같아요. 이거 뭐 승무원이 그때 뭐 여덟 통 아홉 통 뭐 비행을 갈 때마다 사다 사서 쟁긴다 그랬는데 점수로 치자면 삼십 점도 안 돼요. 왜냐면 쓸 수가 없어. 비, 비싸고 서 있을 때 그냥 엘리자베스 아덴이 그냥 내 화장품 때 있구나 이거죠. 이거 말고는 진짜 하자 쓸모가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얘 있죠? 얘는 그 이효리 메이크업 했던 그 이모가 추천해, 추천해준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이모가 메이크업 자기가 시연하기 전에 뿌려서 착 뿌려서 쓰길래 따라 사봤던 건데, 그러니까 주름이 걱정된다 그러면 차라리 보세요. 차라리 얘를 요렇게 하면 바로 얘는 스며들거든요. 오일리한데 얼굴이요. 바로 스며들어요. 끈적거리는 게 없어요. 이 손바닥도 제가 약간 지성 이런 게 중, 중서 복합성 지성이 돼서 손바닥에 기름기 묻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로션도 그래서 바로 이렇게 하고 나면 다 닦아버리거든요, 휴지로. 근데 금방 말라버려요. 그래서 주름이 지는 거는 예방을 하고 피부 상태는 말라버려가지고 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기 전에 내가 얼굴 노화되는 걸 막 방지하겠다 그러면 눅스를 쓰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얘는